1년 만에 돌아온 What's in my pouch 2 시작! 짠! 이거는 내 파우치인데 아에요 이름은 까먹었고 내가 하늘색을 좋아해서 하늘색으로 샀어. 그러면 한번 소개를 해볼게. 이거는 피 쿠션 글래스 내추럴 1.5 피치 글래스인데 이거는 영수가 <laughs> 내가 또 <laughs> 쿠션 뭐 사지? 라고 고민을 하고 있을 때 너 이거 쓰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사봐 해가지고 내가 응 하고 바로 사서
말 잘 듣네.
맞아.
<laughs> 네, 사보라고 하면 이제 곧이곧대로 이제 잘 듣는.
충직하다.
아, 안에가 좀 더러운데?
괜찮아. 영수보다 더럽겠어?
열면은 <laughs> 이렇게 거울이랑 되어 있는데 내가 좀 건조한 편인데 얘가 좀 촉촉하게 잘 픽싱이 되는 편이라서 써봤을 때 색깔도 피부에 그냥 잘 붙는 컬러고 이게 리뉴얼 된 거거든?
응,
옛날 게 더 좋았다는 사람이 있긴 한데 예전 거를 안 써봐가지고 그 차이를 나는 알 수가 없긴 한데 나는 근데 이것도 되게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 이거는 연작 스킨 퍼펙팅 프로텍티브 베이스 프렙. 이런 거 하기 전에 먼저 쓰는 용으로 되게 유명한 게 몇 개 있는데 그 중에서 얘를 써보고 싶어서 사서 썼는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
이거 비싼데.
근데 색깔이 있는 건 아니고 약간 바르면 촉촉해. 에센스? 세럼? 그런 느낌이고 스킨케어 하고 얘를 하고 색깔이 있는 베이스나 그런 파데 같은 거를 다음에 해주면 되는데 얘를 하고 베이스 메이크업을 하면은 진짜 잘 안 떠. 그리고 나는 수정 화장을 거의 안 한다고 보면 되기 때문에 애초에 잘 안 뜨게 처음부터 하는 게 좋아서 얘를 써봤는데 처음에 또 안 믿었어.
음,
뭐 기껏해야 얼마 하겠어? 근데 써보니까 진짜로 좋다. 그리고 이거 살 때 면세에서 사면은 좀 저렴하게 2만 원대에도 살 수 있으니까 참고하면은 좋을 것 같다.
음. 아, 면세에서 팔어? 어,
2만 원 이상이야?
넘어.
면세해도?
면세해도 2만 원.
와우.
고려민.
이거는 클리오 글래스 앤 하이라이터 2호 말랑반죽. 이게 1호가 달빛 물방울인가 그건데 웜 톤은 이거를 사래. 그래서 난 또 시키면 시키는 대로 곧이곧대로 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굳이 다른 길을 가지 않고 웜
이거 웜톤이야?
엄청 같아.
톤이라고 추정 중.
아, 그래?
어,
뭐야?
양이 엄청 많아가지고 그냥 죽을 때까지 쓸 수 있을 것 같고 약간 그 습식 하이라이터라고 하나? 좀 만져보면은 얘 이름 말랑반죽처럼 진짜 말랑하거든요? 약간 좀 진주알이라고 해야 할까?
응.
그런 느낌.
곱다.
그래서 코나 눈 앞머리에 하면은 좋고 지속력도 나쁘지 않고 되게 은은하게 사용하기 좋다.
진짜.
이거는 에스쁘아
어, 에스쁘아다. 마크 브랜드잖아.
어,
띠르 lip tint glaze pinky low-key. 이거 얼마 전에 에스쁘아에서 세일한다 그래서 샀거든?
오,
근데 이게 좋은 게 좀 성의가 있어 보이는 음각?
각인?
각인?
뭔가?
이런 거 좀 성의가 있어 보이고
돈 들인 티가 난다.
그런 게 있어서 일단 마음에 들었고, 이게 바르고 나면 입술에 광이 있어가지고 나는 또 건조한 걸 싫어하고 매트한 걸 잘 안 쓰기 때문에 색깔도 예쁘고 이 광이 좀
오래가.
지금 쓴 거야? 아, 진짜?
음,
이렇게 입술이 윤택하다고 해야 될까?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아무튼 만족하면서 쓰고 있다. 역시 모델이 좋으니까 제품도 좋다.
그렇지! 합격일세 자네는.
아,
얘는 롬앤 글래스팅 컬러 글로스 피오니 발레 1호고
유명템이잖아.
음,
실제로 발랐을 땐 이렇게 진하진 않고 딸기 우유? 약간 그렇게 올라오거든?
약간 쿨한데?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 유명하다고 해서 또 곧이곧대로 유명하면 나도 한번 써봐야지 하고 샀어. 근데 이거를 생으로 바르니까 나랑 좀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
쿨한기 레전드. 그니까.
그래서 나랑 좀 더 잘 어울리는 톤의 걸 바르고 이거를 발라. 왜냐면 좀 사람이 웜 톤이어도 쿨 톤 같은 걸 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 그럴 때 이거를 발라서 하면 좋고, 이게 또 촉촉하고 엄청 글로스잖아.
그렇지.
유리한 입술을 갖고 싶으면 바로 그냥 하면 된다.
근데 광을 좋아하네. 피부도 그렇고 입도 그렇고.
그니까, 발사되고 싶어 하나 봐. 어, 광,
광년해.
광녀라뇨.
광명.
아무튼 그렇다. 마지막으로 이거는 뮤드 리파인드미 펜슬 라이너 6호 솔 브라운이고, 이거는 또 예전에 마스카라 뭐 사지 했을 때 <laughs> 영수가 <laughs> 또수가 또 너 뮤드 마스카라 쓰면 괜찮을 것 같아서 내가 네 하고 기획 세트를, 근데 심지어 기획 세트여가지고 얘를 껴줬어, 아이라이너를.
또수야, 또수?
근데 얘도 괜찮은
음,
개꿀이다.
거야. 요새 트임 메이크업을 하잖아? 그래서 트임용으로도 써도 괜찮고, 아니면 좀 연하게 메이크업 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제 컬러가 막 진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로 그냥 아이라인 그려도 괜찮을 것 같다. 끝입니다.
짜잔. 귀엽지?
저거 귀엽다, 키링.
어제 지그재그 팝업 가가지고 받았거든?
오.
어,
재밌더라고. <laughs> 원래 다이소에서 산 투명 파우치가 있는데 너무 커가지고 들고 오기 싫었어. <laughs> 이거는 헤나 블랙 쿠션인데 이건 다 아니까 그렇게까지 소개할 건 없을 것 같지만 요즘 잘 쓰고 있는 쿠션이라서 들고 왔거든?
어,
깨끗하지?
오, 왜 이렇게 깨끗해?
많이 안 썼어.
방금 샀나 봐.
<laughs>
아까 오는 길에 사온 거 아니야?
나는 21호, 17호네?
오, 되게 하얀데?
17호를 쓰고 있어.
근데 이거 좀 밝게 써야 되더라.
아, 그래?
맞아. 이건 약간 darkening까지는 아닌데 색깔이 좀 어둡더라고. 오늘 쓴 블러셔를 소개해볼게. 이거는 어제 샀거든? 산 건 아니고 어제 생겼어. <laughs>
뭐야, 어디서 훔쳐온 거임?
불쌍하다.
<laughs> 릴리바이레드 러브빔 샤베치크 딸기 우유 색깔. 예쁘지 않아?
응.
응.
그래서 지금 발랐어.
응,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래?
보여주고 싶다.
어? <laughs> 안 돼, 그건 안 되세요, 고객님. 근데 여기 이렇게 하면 엄청 쉽지 않은 컬러긴 해.
음,
오.
그래서 나도 처음에 올리고 나서 약간 놀랐거든?
오.
내가 이걸 할 수가 있나?
아따맘마.
했는데 이거 바르고 나서 다른 괜찮은 컬러들이랑 섞으면 예쁘더라고.
음,
아.
단독으로 쓰는 거는 조금 위험한 감이 없지 않아 있다. 그리고 이 패키지에서 보이는 것보다 얘가 실제 색이랑 좀 더 가까운 것 같아.
음.
이렇게 보면.
아, 뒤에 색깔. 어, 그러네.
아,
그치?
어, 그러네.
그러네. 어.
그래서 나는 좀 충격이었어.
어, 잘 어울려.
하지만 나쁘지 않았어.
<laughs> 충격까지?
아, 충격 먹은 거 개웃겨.
아, 이거는 이거 아나? 가성비템.
어, 다이소?
다이소템. 다이소 아이라이너인데 이게 단점이랑 장점이 같이 있거든?
오.
응.
장점은 싸고 3,000원인가?
응.
하고 이게 브라운 컬러여서 좀 자연스러워. 단점은 뭔가 두껍지 않아?
맞아, 두꺼워.
그치? 그래서 처음 쓰면은 그냥 매직처럼 조절이 좀 쉽지 않아. 그래서 힘을 완전 빼고 써야 돼가지고 잘 많이 안 써본 사람들은 이게 뭐지?
어허.
이딴 걸 팔냐 이렇게 할 수도 있어. 근데 숙련해가지고 조절하면 잘 쓸 수 있고, 단점이 내가 옛날에 그 키스미 아이라이너를 한 제품을 한 1년 넘게 썼거든? 근데 얘는 한 2달 정도 썼는데 잘 안 나오는 것 같아. 그래서 너무 싼 값을 살짝 하긴 한다.
아,
근데
아,
야.
아이라이너가 없고 너무 급하다 할 때는 사면 좋을 것 같아.
음. 아, 여행 갔는데 내가 안 갖고 왔어, 막.
그러면 급하게 들어가서 사긴 하면 좋은데 엄청 높은 퀄리티를 바란다면 살짝 무리가 있다.
음, 강추는 아니다.
음.
그렇지.
근데 찐템 갖고 오는 거 아니었어?
찐템, 이제부터 찐템이 몇 개 없어. <laughs> 미리 말할게.
어?
어?
<laughs> 이거는 에스쁘아 더 브로우 앤 래쉬 세럼인데 얘는 진짜 한 번도 안 써봤어.
어? 뭐
<laughs>
야, 얘, 접어라, 이거 촬영 접어라, 야.
하시는 오.
아니, 이것도 어제 받았단 말이야.
아니, 언제 가서 뭐 싹쓸이 왔나 봐. 팝업 스토어
아니.
어제 팝업에서 잘하더라고.
가서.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생겼네?
우와. 어?
와, 진짜 지금 언박싱을 여기서 하시고 있네?
<laughs> 이렇게, 신기하다, 야.
야, 너,
이렇게 생겼어. 약간 징그러운데?
어, 야, 이거 송충이 같아.
자기가 똥똥하다.
아, 나 이제 못 쓰겠다.
어, 아싸, 내 거.
<laughs> 이거는 눈썹에 바르는 거야.
속눈썹 말고? 아, 여기?
어? 아니야? 더 브로우 앤 래쉬 세럼이네?
아, 나 그 속눈썹인 줄 알았어.
아, 속눈썹 세럼.
아니, 더 브로우 앤 래쉬 세럼인데?
그러니까 눈썹에 쓰는 거래. 나 속눈썹인 줄 알았어.
브로우 앤 래쉬라고 한 거 아니야?
아, 브로우 래쉬라고? 아, 둘 다 쓰는 거구나.
어, 둘 다 쓸 수 있나 봐.
그런 것 같아.
어.
여기는 고정시키는 느낌으로 쓰고 속눈썹은 세럼 느낌인 건가?
아, 눈썹은, 아, 픽싱.
좀 찾아볼게. 얘는 내가 잘 모르기 때문에.
어.
이거는 한 2번 써봤어. <laughs> 얘 좀 신기하지 않아?
스. 약간
그치?
오.
포도주 같다.
어, 어, 어.
근데 이거 진짜 반전이야. 왜 반전이냐? 이게 이름이 Mood Changing Gloss야.
아,
근데 왜 changing이겠어?
바꿔줘?
뭘 바꾸겠어?
내 입술을?
그렇지. 근데 왜 바꿀까?
어.
이걸 발랐는데 내 입술이 왜 바뀌어?
어, 선지 색깔 같아.
네 먹고 싶은 거 얘기하지 말고.
아, 먹고 싶다. 선지 해장국.
<laughs> 이게 왜 changing이냐면 이게 검정색이야.
응?
약간 이런 색깔이야.
What the.
어, 보라색인데?
어.
아니, 팥색인데? 그래서 이거 바르면은 이렇게 올라와. 보여?
어?
저 딸기 우유에 해줘봐. 색깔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
아, 그러네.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은 이런 게 좀 엄한 색깔이라고 했잖아.
응.
이거를 못 쓰는 사람들은 이렇게 올려가지고 쓰면은 좀 바꾸게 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지.
더 못 쓰게 된 것 같은데?
어,
어? 예쁜데? 예쁘지 않아? 아니, 야, 이게 원래 색깔인데?
아,
이 색깔보다.
어, 근데,
얘, 이거! 너네 눈 이상하니? <laughs> 아무튼
그렇다고 해줘. 어.
어,
무드를 changing 해주는 거야. 그래서 내가 평소 쓰는 립이 좀 질려. 그럼 얘를 바르면 다른 색깔로 변해가지고 쓰는 립마다 다르게 쓰고 싶다 하면은 얘를 쓰면 되는 거지.
응.
음,
얘는 저희 아기의
어,
응애.
<laughs> 저희 더러워.
아,
꺼져.
야.
저희 마크가 광고를 하고 있는 에스쁘아의 유명템 꾸띠르 립 틴트 글레이즈 미니 세레나데.
와. 어.
근데 이거는 원래 이 색깔을 잘 쓰고 있었는데 이것도 어제 증정으로 받았어. 그래서 오 개이득?
오.
이러면서 얘는 이제 여행용이나 아니면은 뭐 수정 화장 할 때 쓰면 좋을 것
오.
그러니까 되게 좋다.
같아가지고.
음.
역시 모델을 잘 보면 <laughs> 죄송합니다. 아무튼 너무 만족하고 있다.
아.
나 오늘 가져온 것도 다 패키지가 예뻐서 패키지를 뭔가 예쁜 걸 좋아, 이건 좀 안 예쁜데 패키지 예쁜 걸 좋아한다면 다 괜찮게 써볼 만한 것 같아.
어.
그렇지 않아?
음.
음,
대답을 해.
뭐 그런 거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그렇다.
끝! 뭐야? 왜 이렇게 많이 갖고 왔어?
한 바가지 갖고 왔네.
요거는 그냥 내가 진짜 쓰는 것들만 다 갖고 와가지고 좀 많고.
귀엽다.
나 저격하는 거니?
요거는 페리페라에서 마스카라랑 뭐 틴트 같은 거 사면은 2만 원 이상 샀을 때 주는 파우치였어.
아,
귀엽다.
첫 번째는 좀 뜬금없지만 속눈썹 추천을 한번 해볼까 해.
오, 우와.
뭐야? 이거 주작 아니야?
요거는
이걸 파우치에 들고 다닌다고?
아니, 넣고 다니지 당연히.
그러니까.
들고 다니지.
너는 맨날 맨날 속눈썹 붙이고 다니니?
요즘에 좀 많이 붙여.
지금 붙였어?
왜?
지금도 붙인 건데.
헐, 되게 자연스럽네.
연예인병 걸렸네.
야, 대박. 메이크업 아티스트인데?
아, 여기 진짜 찐인 게 여기 이 풀들 보여 이거?
그러니까, 어.
헐, 뭐야? 그거 풀이야? 나 그거 그건 줄 알았어.
풀이야 풀.
문인 줄 알았어.
그러니까, 나도 팩 그 모양인 줄 알았어.
아, 이거 내가 글로 이거 묻은 거고, 이거 테무 건데, 일단 내가 이거는 링크나 이미지를 같이 첨부를 해서 어디 건지 보여줄게.
음.
이거 진짜 이렇게 보면 엄청 무슨 이런 거미다리 같은 걸 붙이고 다니나 할 수도 있는데 막상 붙이면 진짜 자연스러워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봤는데 되게 괜찮은데?
헐, 나 붙여볼래.
이거 내가 근데 이 집게를 안 들고 왔는데?
그래? 그럼 어쩔 수 없지.
아, 못 붙이게 하려고 안 갖고 왔다.
요런 느낌.
못 붙이게 하려고 안 돼요.
아, 아무튼 테무 속눈썹으로 강추합니다.
의리 없는 거.
음.
두 번째는 요 화제 신상은 아니지만은 요거는
어? 카리나 블러셔.
어디 거야, 근데?
카리나블 AOU의 <laughs> 카리나가 요걸 썼다 그래서 이제 바로 구매를 했는데, 그래서 요거는 또 좋은 게 뭐냐면 이걸 두 개 샀을 때
쟤 진짜 연예인병 왔네.
헐,
귀여워, 뭐야?
요런 버섯 모양의 봉을 줬어.
헐.
그래서 요거를 이제 이렇게
도장 같다.
홈런볼 아니야?
콩콩콩 해가지고 약간 그런 이렇게
아, 홈런볼 개웃겨.
안 나온대.
<laughs>
근데 약간 잘 안 퍼뜨려지네?
좀 그래. 그래서 나는 요즘에 요걸 안 쓰고 요
그걸로 녹는데?
어?
다이소에 요 핑거 퍼프 요
아,
아,
놈을 써.
이건 진짜 좋아.
요거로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오.
알았어.
어, 어, 괜찮네.
하면은 된다.
패키지가 귀엽다.
아까 그 릴리바이레드랑 되게 비슷한 느낌의 하트야.
근데 나는 릴리바이레드가 더 예쁜 것 같아.
아, 개치니까.
그래서 이거 발라서 카리나가 됐다?
<laughs> 오늘 바르긴 했는데 어때?
어? 어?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게,
그리고 두 번째도 블러셔를 한번 갖고 와봤는데 난 이거 유튜브 보고 나도 구매했거든?
응? 아,
어디 거야?
에뛰드 건데
어.
어,
에뛰드에서
헐, 나 이거 어제 봤는데.
새로 나온 거 아니야?
맞아.
Look at My Eyes 옛날에, Look at My Eyes란다. What's in my eyes.
응.
<laughs> 하나는 천도씨 복숭아, 하나는 멜론 머스크. 이렇게 두 개를 같이
어?
예?
바르면 예.
일론 머스크야?
<laughs> 멜론 머스크, 멜론 머스크.
어.
그래서 요 컬러가 차분한 피치 그런 색깔이라서 요거를 먼저
음.
범원 호소인한테 딱 맞네.
이렇게 <laughs> 좀 뽀용하게 볼을 밝히고 요런 포인트 컬러로 요 위에 이렇게 얹어주면 요런 느낌의 볼을 연출할 수 있어서 요 두 개 조합 굉장히 강추한다.
조약돌 같다. 오, 어, 아, 약간, 어.
블러셔 계속 나와서 말하는 건데 드롭비에서 이번에 신상으로 컨실 팟이 나왔어.
드롭비?
이게 핑크 색깔이라서 만약에 내가 블러셔 막 이런 거 샀어. 근데 발랐는데 카리나 볼 안 돼.
응,
막 불타는 고구마가 되는 사람들 있잖아.
어, 어, 어.
뽀용 볼을 원했는데 막상 바르니까 막 볼이 막 새빨개가지고 어디 무슨 병 걸린 애 같은.
너 홍조 무시하는 거야?
어, 나 홍조했는데.
홍조 비난하는 거야, 지금?
전국 100만 홍조인 여러분들, 일어납시다.
불타는 고구마라고 너 지금 조롱당했어.
일어납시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한테 요거 먼저 바르고 그 위에 요런 블러셔를 바르면 뽀용한 그런 아이돌 볼을 만들 수 있다.
어, 어,
크림 타입인데 엄청
발색 되게 잘
오,
촉촉해.
된다.
응,
요거를 이제 얘다 해서 이렇게 먼저 발라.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올리면 확실히 색감이 연해지고 뽀용해져가지고, 아씨,
응.
왜?
찍혔어, 씨. <laughs> 그런 식으로 바르면 좋은 다이소 꿀템. 다이소 꿀팁.
다이소야?
다이소예요, 다이소.
합격!
다이소 3,000원!
합격!
그렇지.
이거는 모르는
이 꼬라지 마.
뭐야?
<laughs> 이거 아 잠깐만.
뭔지 모르겠는데?
아 이거는 모르는 사람은 모를 거고 아는 사람은 알만한 템인데 이게 보나 이게 뭘까요?
미숫가루, <laughs> 미숫가루 같아.
안 씻은 거 아니야?
이게 뭘까요 대체?
나 맞춰볼래.
왜?
맞춰봐.
저게 뭐야?
이건 바로 프라이머야, 프라이머.
프라이머?
근데 너가 이거 공병에 넣은 거야?
이걸 내가 그 소분해서 파는 걸 내가 구매를 해가지고 원래는 엄청
어,
와.
커 본품이. 얘는 약간 살짝만 쓰는 거거든? 이렇게 찔끔만 해서 코랑 이런 데 이제 나비 좀 모고 바르면 여기 있는 이 손금을 봐봐, 손금을.
응, 응,
응.
응. 손금에 가려진다고?
최연 아니야?
약간 커버된 거 보여?
어?
위에랑 비교했을 때 이게 그 모공 커버가 완전히 좋고
아,
헐.
지속력도 완전히 업그레이드 해주는 제품이라 보나메두사의 프라이머.
보나메두사?
이름이 보나메두사의
보나메두사.
보나가 만드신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아, 메두사라서?
어.
아니, 그건 모르겠어. 근데 아무튼 제품 이름은 보나메두사의 무슨 오렌지 스킨
처음 들어봐.
메두사가, 메두사가 그 메두사야?
어쩌고. 그래서 그 브랜드 가면은 메두사 그림이 이렇게 있어.
그니까 그 메두사 아니야?
어.
근데 이거 올리브영에 있어?
그래서 올리브영이 없어.
그럼 어디 있어?
어딨어?
그냥 거기 공식 홈페이지에서 사야 돼.
아,
모르는 사람이 혹시나 있을까봐.
음.
많을 것 같은데?
모공 커버에 완전 특화된 미친 프라이머.
그러니까. 어.
그리고 마지막은 요 마스카라를 들고 와봤는데 요거 컬픽스
어, 컬픽스?
오, 진부해.
이거 신상이야.
오, 컬픽스 진부해.
오, 가닥 볼륨이잖아.
요게 되게 신기한 게 그냥 별거 아닌 마스카라 같이 보이거든? 근데 이렇게 바르고 이렇게 쪽집게로 요즘 뭐 이렇게 하잖아. 근데 사실 그거 어렵잖아.
예. 응?
아니?
근데 그냥 <laughs> 근데 요거를 손으로 그냥 이렇게 막 비비기만 해도 자기네들끼리 쫑쫑 속눈썹이래.
에?
응?
그냥 이렇게 바르고 이렇게 손으로 약간만 이렇게 해도 자기네들끼리 좀 뭉쳐.
응.
근데 솔도 되게 얇아서 부담 없고.
어, 얇네.
신기하다.
그래서 요것도 마스카라 고민인 사람들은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아.
음.
끝. 지금까지 저희 파우치를 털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까지 드려요.
안녕.